이 앞자리는 앉으면 안 되는 거죠, 선생님?
네, 앞자리는 선생님의 자리입니다.
앞자리 선생님 자리래.
아, 편하다. 아, 좋다. 오늘 우리 문인촌의 자랑이신 저희 선생님이 오실 겁니다.
네.
저희 선생님은 동인문학상, 이상문학상 등 각종 문학상의 최다 수상자이시며 노벨 문학상 후보에까지 오르신 네.
노벨까지 갔다고?
심지어 카드 결제 후 서명까지 글이 되는 정말 우리 문인계 전설과 같은 분이십니다. 그럼 선생님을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거물급 선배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희 이경 씨, 삐삐 씨, 좀 붓도 하나만 좀 주세요.
아, 아직도 선생님한테 혼나요. 아직 하면 안 돼.
아 진짜, 아 이거 단속 언제 갔어?
어? 설마 송창식 선생님? 에이, 그건 아니지. 설마 송창식 선생님? 에이, 그건 아니지.
아, 안 나오나 했습니다.
네. 오늘은 반짝반짝 빛이 나십니다.
저게 뭐야?
왜 또 화가 나셨어요, 선생님? 아, 이 선생님 또 오셨네.
선생님을 보고 인사도 안 하고.
간장, 삐삐, 간장.
선생님 차렷!
제발 이상한 거 하지 마.
오케이. 선생님께 대하여 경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책임질
옥장군이야. 옥장군 아니십니까 혹시? 개콘에? 아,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저처럼 글을 쓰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고민이 있다 보니 머리가 이 지경이 되었네요. 자.